안녕하십니까. 저 글로벌 propulsion 시스템을 총괄하고 있는 황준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일 더 뉴 말리부는 보다 젊고 역동적인 디자인과 고객 편의성을 높인 다양한 컨텐츠들로 더욱 새로워졌습니다. 더 뉴 말리부의 propulsion 시스템에서는 통상적으로 부분 변경 모델에서 적용하는 수준이 아닌 신차급의 all new 신차급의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국내 중형 세단 최초로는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만 라인업을 구성한 구 세대 말리부는 이천십육 년 국내 출시 이후 일 년 만에 국내 가솔린 중형 세단 누적 판매 일 위에 오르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일변도였던 국내 중형 세단 시장의 판도를 전면적으로 바꾸었습니다. 출시 당시에는 일 점 오 리터라는 숫자에 선입견을 가지고 있던 고객들도 all new 말리부를 통해 배기량에 관계없이 충분히 효율을 높이면서 충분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저희 글로벌 propulsion 시스템 엔지니어들은 더 이상 배기량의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높은 효율과 높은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right sizing 기술을 개발하는 데 매진해 왔습니다. 더 뉴 말리부는 다양한 국내 고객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가솔린 터보 모델과 더불어 새롭게 추가된 디젤 모델까지 다양한 엔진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가솔린 엔진 라인업은 이 터보 일 점 삼오 엔진과 이 점 영 터보 엔진으로 구성됩니다. 글로벌 최초로 선보이는 이 터보 일 점 삼오 엔진은 지엠의 첨단 기술이 집약된 지엠의 차세대 터보 엔진 그룹의 하나로 더 뉴 말리부에 처음 적용되었습니다. 이 터보 엔진은 Efficient, Electric, Eco-Friendly, 즉 효율, 전동화, 친환경 기술이 모두 축약된 신엔진, 신형 엔진 라인업으로 배출가스와 연비 효율을 향상을 주안점으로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이 터보 엔진은 기존 일 점 오 리터급 가솔린 직분사 터보 엔진을 대체하며 글로벌 양산 모델 최초로 말리부에 적용되었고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여러 모델에 확대 장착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이렇게 이 터보 일 점 삼오 엔진을 성공적으로 출시할 수 있었던 것은 글로벌에서 저희 한국팀이 보유한 뛰어난 엔지니어링 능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이며 이에 자부심과 보람을 느낍니다. 백오십육 마력의 최대 출력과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 포스 메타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는 이 터보 일 점 삼오 엔진은 더욱 풍성해진 최대 토크를 바탕으로 균형 잡힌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이 터보 엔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right sizing을 성공적으로 실현한 엔진입니다.
엔진 내부 온도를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신규 electric water pump, 터보차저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electric weight space system, 그 다음에 기계식 진공 펌프를 대체하는 전자 유압식 e-boost 시스템 등 천자, 첨단 전자 기술이 대거 적용돼 엔진의 효율 손실을 줄이고 엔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더 뉴 말리부 이터보 모델에 새롭게 적용된 브이티 사십 무단 변속기는 저가의 band and belt 방식이 아닌 내구성이 탁월한 루크사의 체인 드라이브 방식을 채택, 엔진과 구동계통으로 흐르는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효율을 높이면서 충분한 출력을 전달하는 동시에 무단 변속기 특유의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전 trim stop and start 시스템을 기본으로 적용한 이 터보 모델은 복합연비 십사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라는 동급 최고의 그 연비를 실현하며 국내 중형 가솔린 세단 최초로 이 등급 연비를 획득했습니다. 또한 이 터보 일 점 삼 모델은 기존 일 점 오 터보 모델과 마찬가지로 정밀한 엔진 제어 기술을 바탕으로 한층 강화된 배출가스 허용 기준을 충족하며 저공해차 제삼 종 저공해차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더 뉴 말리부에 탑재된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직분사 터보 엔진은 캐딜락 씨티에스를 비롯 지엠의 프리미엄 모델에 적용되어 그 뛰어난 성능으로 그 상품성을 널리 인정받은 명품 엔진입니다. 최대 출력 이백오십삼 마력, 최대 토크 삼십육 점 영 킬로그램 포스 메타라는 동급 최고 수준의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은 촘촘한 기어비와 최적의 변속 타임으로 세팅된 삼 세대 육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폭발적인 가속 성능과 차급을 뛰어넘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은 이미 기자 여러분들께서도 All New 말리부를 통해 충분히 직접 경험해 보셔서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고 명실공히 국내 중형 세단 최고의 운동 성능을 발휘한다는 데 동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더 뉴 말리부는 가솔린 터보 엔진뿐만 아니라 디젤 라인업도 새롭게 제공합니다. 일 점 육 리터 씨디티아이 엔진은 지엠의 에코텍 엔진 라인업의 최신 모델로 유럽에 위치한 지엠 디젤 프로덕트 센터가 개발을 리드했습니다. 또한 이쿼녹스, 트랙스, 올란도 등 일찍이 쉐비 주력 에스유브이 제품에 적용되며 그 상품성을 입증받았습니다. 백삼십육 마력의 최대 출력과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 포스 메타의 최대 토크를 제공하는 디젤 엔진은 가볍고 견고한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차체 경량화에 기여함 물론 기어비 세팅을 최적화한 삼 세대 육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효율을 극대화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일 점 육 리터 씨디티아이 엔진은 유럽에서 Whisper 디젤이라는 별칭을 얻을 정도로 그 속삭이는 듯한 정숙성을 널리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여기에 유럽 엔지니어들과 저희 한국 엔지니어들의 협력으로 더욱 뛰어난 정숙성과 진동 제어를 이루어냈습니다.
더 뉴 말리부 일 점 육 디젤 모델은 stop and start가 기본으로 적용되며 첨단 에스씨알 방식의 배출가스, 배출가스 처리 시스템을 적용하고 십복합연비 십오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에 달하는 높은 연료 효율성을 실현합니다. 풍부한 토크에 기반한 여유 있는 주행감과 높은 연비를 선호하는 고객들께 더 뉴 말리부 일 점 육 디젤 모델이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와 한국지엠의 글로벌 propulsion 시스템 연구진들은 이번 더 뉴 말리부를 통해 다양한 새로운 엔진 라인업을 선보이게 되어 정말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엔진들이 충분히 한국 고객들께 기대 이상의 성능을 제공할 것이라 자신합니다. 오늘 시승 행사를 통해 기자 여러분들께서 더 뉴 말리부 이 점 영 리터 터보의 파워풀한 driving뿐만 아니라 새롭게 적용된 이 터보 엔진과 일 점 육 리터 씨디티아이 엔진에 녹아든 쉐보레 엔진의 right sizing 기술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쉐보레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신영식입니다. 제가 맡은 말리부의 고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자면, 최근에 들어와서 대한민국 시장은 에스유브이 시대로 바뀌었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판매를 보면 아직도 중형 세단의 중요성은 상당히 큽니다. 작년에 백칠십구만 대가 팔렸는데 자동차가 그중에서 약 십삼 퍼센트가 아직도 중형 세단입니다. 그런데 하나 큰 변화가 있는 것은, 중형 세단은 과거에 중년 남자들이 모으는 패밀리카의 상징적인 그 시장이었습니다. 그런 차종이었었는데 저희 말리부 판매 실적을 쭉 분석을 해보면 열 명 중에 네 명이 삼십 대입니다. 그만큼 중형 세단이 굉장히 젊어졌고 또 생애 첫 차가 되기도 하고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차로 바뀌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말리부를 개선하는 데서 이 젊은 고객들을 어떻게, 어, 만족스럽게 할 것인가 해서 젊은 고객들을 보니까 이분들은 남들이 사면 따라 산다 하는 그런 구매 패턴을 가진 것이 아니라 내 기준에 맞으니까 내가 골랐다, 이런 자기 주도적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비자들의 뚜렷한 개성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서 탄생한 것이 더 뉴 말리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어, 지엠에서 스마트 엔지니어링이라고 부르는 기술로 탄생한 이 더 뉴 말리부는 그동안에 구 세대에 걸쳐서 쭉 혁신을 해온 차입니다. 저희가 중형급 세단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리고 차들이 많이 커지고 있지만 중형급 세단에서 기대할 수 없을 수준의 주행 질감을 저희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기계적인 설명을 드렸고, 직접 이 driving 서킷에서 한번, 어, 경험해 보시라고 이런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저희가 이 말리부를 출시하면서 엔진 라인업을 다양하게 준비한 것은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점 공 가솔린 터보 같은 경우는 다이나믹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마력과 토크가 이백오십삼 마력에 삼십육 토크죠. 굉장히 강력한 동급 최대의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한편으로, 어, 마력이나 힘뿐만 아니라 연비까지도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새롭게 디젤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디젤 모델도 역시, 어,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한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고, 앞에서 이 터보 얘기를 말, 어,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 터보는 기존의 한국 고객들이 배기량과 자동차의 힘을 항상 비례적으로 생각해왔던 상식을 깼다고 자신하는 제품입니다. 이건 지엠처럼 백 년이 넘은 자동차 역사와 powertrain 개발의 노하우를 갖지 않은 회사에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훌륭한, 어, 결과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점 삼오 리터의 터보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그 파워와 연비 면에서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대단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물론 아시겠지만 배기량이 적게 되면 우리나라는 모든 제도가 배기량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밖에 혜택이 많습니다. 뭐 저공해 자동차에 부여되, 부여되는 공영주차장 할인 혜택도 있고, 어, 자동차세도 훨씬 더 쌉니다. 그리고 물론 당연히 고유가 시대의 연비가 좋기 때문에 경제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의 손실 없이 경제성을 추구한 차라는 점에서 이 터보의 장점을, 어, 마케팅을 담당하는 입장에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뜨릴 수 없는 것이 지엠의 경우에 회사의 철학이 안전이 제일, 제일 우선으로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어, 쉐보레의 철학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어, 대단히 우수한 안전 장비와 안전을 위한 강성이, 어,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이미 뭐 이천십육 년도에 신차 안전도 평가에서 올해의 차로 선정됨으로써 공인된 바가 있지만, 아, 요번에 출시하는 더 뉴 말리부의 경우에는 다양한 능동 안전 기술이 확대 적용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어, 능동 안전 기술에 해당되는 사양들이 엘티지 trim에서부터만 선택이 가능했는데, 요번에는 엘티 trim부터 전부 선택이 가능하도록, 뭐 예를 들어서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엘티 trim부터 적용 가능합니다. 그 밖에, 어, 다양한 뭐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이라든지 smart high beam, 전방 보행자 감지 제동 시스템, 뭐 자동 주차 시스템 많이 있죠. 그런 능동 안전 시스템들이 전부 채택이 되었고요. 이러한 능동 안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저희의 센서와 카메라와 레이더가 잘 작동을 돼야 되는데, 차량 열일곱 군데에 이런 센서와 레이더를 장착해서 전방위를 감지하고 있어서 완벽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어, 조치를 하였습니다.
또한 차량 자체는 차대차 사고에서 그 강성을 유지하고 소비자를, 에, 고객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차량 강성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체의 약 칠십삼 퍼센트의 고장력, 초고장력 강판을 적용해서 차체 강성을 확보했고, 저희 차가 워낙에 drivability가 좋기 때문에 사고율이 적습니다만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의 안전을 위해서 동급 최대인 열 개의 에어백을 탑재했습니다. 무릎 에어백 두 개가 추가됐습니다. 뭐 그 밖에 뭐 조금 더 자랑을, 뭐 이런 자리니까 자랑을 좀 더 하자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저희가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사용자 중심으로 디자인이 됐고, 응답성 자체에서도 스마트폰하고 응답성을 개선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에 팔 인치 터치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고 있고, 애플 카플레이나 구글 안드로이드 당연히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팔 인치 클러스터를 통해서는 차량 정보나 주행 정보뿐만이 아니라 내비게이션 지시 방향까지도 다 디지털 방식으로 보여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지하기가 쉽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 밖에 뭐 제가 그냥 언급하자면 뭐 엘에스 trim부터 이미 좌우 독립적, 어, 에어컨이라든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트렁크 잠글 수 있는 valet mode, 그 다음에 재미있는 것이 이제 두 개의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dual connection 블루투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유에스비 포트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C타입의 유에스비 포트를 포함해서 illuminating dual 유에스비 포트 같은 편의사항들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편의사항 자체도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수 있도록 인포테인먼트 쪽에서도 스마트폰과 연동이라든지 데이터 통신과 연동 부분을 많이 확대하였습니다. 가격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마 제가 나왔을 때 뭐 앞에서 다 얘기들 하셨기 때문에 가격에 관심이 많을 텐데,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각 trim에다가 확대 적용한 것뿐만 아니라 추가로 각종 사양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 사양 가치를 많이 늘렸는데 이 터보 이 점 공 모델은 사양 가치를 많이 늘렸음에도 가격을 동결했고, 아, 이 점 공 터보는요. 일 점 삼오 이 터보 경우에는, 어, 이전에 일 점 오 터보에 비해서 최대 백만 원까지 저렴하게 가격을 낮췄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 예를 들어서 비교를 드리자면, 어, 회사 이름은 말씀드리기 곤란하지만 경쟁 모델의 이 리터 자연흡기 모델과 비교해서 저희 출력과 토크가 월등한데도 가격은 최대 이백만 원 정도 낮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즉 배기량의 문제가 아니라 토크나 파워에 있어서 같거나 우수한데도 이백만 원 이하로 가격을 낮게 책정함으로 해서 좀 더 경제성을 갖도록 노력을 했고요. 어, 엔진 배기량을 부과되는 그 자동차 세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 터보의 경우에는 이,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서 연간 약 이십칠만 원 정도의 세금 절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탁월한 상품성과 더불어서 합리적인 가격하고 부가적인 경제 혜택을 통해서 최상의 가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더 뉴 말리부는 어, 쉐보레를 사랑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과 기자 여러분, 저희 모든 소비자들에게 보답하고자 하는 감사의 마음을 담은 제품입니다.
저는 한국 지엠 디자인 부문의 제임스 플레밍 전무입니다. 아, 칠월에 제가 한국 지엠에 부임한 이후에 오랫동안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싶었는데 오늘 시, 시의적절하게 쉐보레의 뉴 말리부 디자인을 소개하는 자리에서 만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말리부는 우리 브랜드의 midsize 세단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쉐보레 디자인팀이 새로운 디자인으로 더욱 큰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이전 모델 디자인에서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았지만 우린 이번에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보시다시피 뉴 말리부의 그릴과 헤드램프가 새로 탄생하였습니다. 새로운 쉐보레 패밀리 룩을 채택하여 signature dual port grille의 사이즈를 확장했습니다. 과감한 크롬 액센트는 말리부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돋보이게 합니다. 새롭게 단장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upper grille과 더 크고 과감한 lower grille을 통합하였습니다. 이는 차량에 더욱 강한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새로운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의 위치는 더 낮아졌습니다. 공기역학 디자인을 겸비한 air dam을 통해 공기 흐름이 안정화되었고 연비가 개선되었습니다. 뉴 말리부는 이전 모델의 날렵한 비율과 미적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쉐보레의 디자인 언어인 날렵한 남성성을 보여줍니다. 차량을 둘러보시면 차체 삼면의 캐릭터 라인이 유니크하고 드라마틱한 차체를 연출하며 영독, 역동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Upper greenhouse와 daylight opening을 통해 더 나은 시인성이 확보되고 충분한 빛이 차량에 들어오도록 합니다. 트렁크 lid로 깊게 이어지는 샤프한 roof line이 시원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뉴 말리부의 매끈한 측면 디자인은 십구 인치 휠로 완성됩니다. 후면은 재디자인한 엘이디 tail lamp로 환하게 끝을 처리한 dual exhaust outlet의 새로운 디자인은 프리미엄 터치를 제공합니다. 뉴 말리부는 고객의 편의와 안락함을 위해 더욱 세련된 인테리어를 선보입니다. Long wheelbase 덕분에 말리부는 앞좌석과 뒷좌석에 충분한 legroom이 제공됩니다. 차량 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업그레이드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새로운 팔 인치 standard diagonal 터치스크린은 쉐보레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User interface는 매우 사용자 친화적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한 번만 사용해 보아도 빠르고 smooth하고 반응하는 터치스크린을 느낄 수 있는데 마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어, 클러스터 보시면 어, 회전 속도계와 계기판 사이의 슈퍼비전 팔 인치 엘시디 모니터가 연료와 유온 표시까지 보여줍니다.
eight inch L C D monitor between the tachometer and gauges includes the fuel and oil and temperature. It can be used as a traditional round speedometer, but it can project more information, including trip computer, fuel economy, navigation instructions, and tire air pressure.
기본적으로 기존 원형의 디자인에 속도 지시계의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trip 컴퓨터, 내비게이션 기능 및 타이어 압 정보를 포함한 다양한 정보를 예측합니다.
The ergonomic seats in the front are wrapped in perforated leather with ventilation for extra comfort.
인테리어를 보시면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시트는 perforated 가죽으로 둘러싸여 있고 통풍 기능을 통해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The new Malibu's leather seats come in a choice of black or cream beige.
뉴 말리부의 가죽 시트는 두 가지 칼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블랙과 크림 베이지입니다.
The Malibu is an iconic model for Chevrolet.
말리부는 쉐보레의 상징적 모델이며 거의 오십 년 동안 진보해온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an incredible history that has evolved over almost half a century. And I believe the new Malibu's expressive exterior design, which will command attention on the road, and the contemporary technologies inside will make this the best choice for the midsize sedan customers in Korea.
저는 뉴 말리부의 인상적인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도로에서 시선을 끌기에 충분할 것이라 믿습니다. 또한 contemporary 기술을 적용한 말리부는 midsize 세단을 원하는 한국 고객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